누가복음 21장 34절에서 38절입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합니다. 조심합시다. 뭘 조심하라냐? 이 세상에 살면서 세상 사람처럼 될까? 조심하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오실 때가 가까이 왔는데 예수님을 잊어버리고 세상에 묻혀 살까 조심하라는 겁니다. 조심하라 이 말은 마음을 어딘가 집중하는 거예요. 긴장하는 겁니다. 그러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해집니다. 방탕함, 술 취함, 생활의 염려, 우리가 다 가지고 있는 거 아닙니까? 마음이 믿음으로 긴장하지 않으면 그냥 방탕해지고 술 취하고 생활의 염려, 불안으로 마음이 둔해집니다. 마음이 둔해진다. 예수님이 오시는 거, 긴장이 떨어지면서 준비를 하지 못하는 거예요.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에게 임하리라. 이 뜻밖에는 갑자기란 말입니다. 갑자기 그날이, 예수님 오시는 그날이 덫과 같이 너에게 임하리라. 조심하지 않으면 짐승을 잡는 덫에 걸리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가 세상에 덫에 걸려 죽게 됩니다. 그러니 깨어있으라 하는 거죠. 35절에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온 지구상에, 온 땅 위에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예수님의 재림입니다. 시간이 갈수록 세상의 일들의 사이즈가 커져요. 그 스케일이 커지면서 예수님이 오실 때를 전 지구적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제는 안 믿는 사람도 지구 종말을 이야기하죠. 믿는 우리들은 지구 종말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예수님의 재림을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해서 믿는 사람은 속량, 구원이 있게 되고 믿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진노의 징벌이 있습니다. 36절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라, 깨어있으라 합니다. 이 모든 일은 장차 있을 하나님의 진노, 징벌의 일들을 피하라 합니다. 피할 수 있으니까 피하라겠죠, 그죠? 그러니까 피하면 어떻게 되느냐? 인자 앞에 서는 거예요. 예수님 앞에 서도록 해라. 예수님 앞에 서도록 해라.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십니다. 이 땅에 백마 타고 죄를 마시기 전에 공중에서 우리를 부르십니다. 그날 예수님을 맞이해야 합니다. 많은 성도들이 예수님의 그 재림을 신화로 생각하고 휴거를 허구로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휴거가 있습니다. 왜 휴거가 있느냐? 이 마지막 때 그 진노의 심판을 면하게 하시려고 어느 정도의 세상의 환난 겪다가 전무후무한 환난 앞에서 믿음이 있는 사람들을 하늘로 올리십니다. 정말 하나님다우신 하나님의 경륜입니다. 인자 앞에 서도록 해야 합니다. 어떤 사람이 인자 앞에 서노, 어떤 사람이 속량함을 받노 하는 거예요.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는 사람입니다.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는 사람이에요. 누가 항상 깨어있고 기도하던가요? 말씀이 그 안에 있는 사람입니다. 말씀이 우리로 기도하게 하고 말씀이 우리로 깨어있게 합니다. 인자 앞에 서도록, 인자 앞에 서도록 서다. 굳게 세워지는 겁니다. 내가 인자 앞에 예수님 만나야지 하고 마음먹는 거예요. 앞에 나오는 그 속량이란 말 28절에 구원이란 말이거든요. 인자 앞에 서는 게 구원입니다. 어떻게 인자 앞에 서느냐? 항상 기도하고 깨어있는 거예요. 깨어있어야 기도하죠. 그죠? 또 기도해야 깨어있고요. 기도 계속합시다. 이렇게 예배당이 거의 하루 종일 열려있는 예배당 많지 않아요. 그리고 교통도 좋잖아요. 왜 이 비싼 곳에 예배당이 있겠어요? 성도들이 오고 가면서, 사람들이 오고 가면서 기도하라고. 이 예배당은 만민의 기도하는 예배당입니다. 기도하지 않고서 깨어있다. 거짓말인 겁니다. 기도하는 사람만 깨어있을 수 있어요. 37절에 예수께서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나가 감람원이라는 산에서 쉬시니 예수님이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쳤었어요. 말씀을. 성전은 제물을 바쳐 제사하는 곳이죠. 근데 이 제사하는 제물, 또 제사하는 제사장들이 제 역할을 못해요. 제 역할을 못할 뿐만 아니라 성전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해요. 이제 성전의 기능이 이제 다 무너진 겁니다. 이 성전의 기능을 누가 살리시느냐? 예수님이 성전에서 말씀을 가르치심으로. 교회 교회되면 말씀을 가르치는 데 있어요. 그리고 사람들은 말씀을 배우는데 교회 교회됨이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누가 항상 깨어있고 기도하느냐? 말씀을 배우는 사람입니다. 말씀을 배우지 않고서 기도가 되느냐? 안 됩니다. 우리 예수님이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그 예루살렘 그 맞은편에 감람원이라는 올리브산이 있습니다. 그 산에서 쉬셨답니다. 그 산에서 쉬셨다. 그 산에서 쉬시기도 하고 기도하기도 하시고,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오시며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주로 감람원에서 쉬셨다. 그 감람원에서 조금만 더 가면 벳바게 베다니가 있습니다. 그 동네에 들어가서 쉬시기도 하고 먹고 마시기도 하고 예수님이 성전에서 말씀을 가르치셨다. 38절 보면 모든 백성이 그 말씀을 들으려고 이른 아침에 성전에 나아가더라. 이 말씀이 정말 오늘 이 본문 또 21장 전체 이 종말론적 분위기에서 이 38절이 가장 좋은 분위기입니다. 모든 백성이 예수님 말씀을 들으려고 이른 아침에 성전에 나아가더라. 매일 그랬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무너뜨린 성전을 예수님이 회복하시는 겁니다. 교회를 회복합시다. 교회는 그냥 교회 다니고 여러분이 좋아하는 사람 어울리고 하고 싶은 일, 뭐 괜찮다는 일 하면서 자기의 선함을 자랑하고, 이게 교회 아닙니다. 교회는 말씀을 가르치고 배우고 깨어서 기도하는 게 교회입니다.
이게 기초가 되어서 이제 그 위에 우리가 이 지역을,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한 다른 일들을 해낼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이것이 안 되면서 하려고 하면 모든 것이 무너집니다. 그러니 교회 오는 거, 여러분이 참 이 장성한 분량의 사도와 같은 사람이 있다 하면 몰라. 그러지 않으면 겸손하게 말씀을 잘 배우세요. 잘 배우세요. 이 성도들을 보면 배우는 성도가 믿음이 자라지, 배우지 않고서 믿음이 자랍니까? 배우지 않으면서 나이를 먹고 교회 직분이 되면 건늙어가요. 믿음이 건늙어간다고. 그렇게 건늙어가면 인생이 헛됩니다. 그렇게 해서 교회를 니골라처럼, 이세벨처럼, 발람처럼, 유대인의 모임처럼 교회를 해치는 겁니다. 그렇게 되지 마세요. 항상 스스로, 이 단어를 주목하세요. 스스로. 이 헬라 성경에도 이 부분이 강조되어 스스로 조심하라. 스스로 이 마음 긴장하라는 겁니다. 해서 방탕함, 술 취함, 염려, 마음이 둔해지지 않도록, 또 교만함으로 마음이 약해지지 않도록 조심하는 성도들 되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 읽고 듣게 하셨으니 평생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 늘 조심하여 깨어있게 하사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에 예수님 앞에 서는 성도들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